안녕하세요. 소박한 대강부 인사드립니다. 오늘로 온실 속 주식투자 3부 마지막 부를 진행하려고 하고요. 지금까지 1, 2, 2부에서 했던 거 포함해서 3부에서 이제 종합적인 결론을 내려고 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이제 슬라이드 쇼 방식으로 전달 드리려고 하고요. 지난 1부, 2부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1부에서 단일 종목 투자는 전적으로 위험 부담을 하는 행위라고 했었죠. 복수 종목 분산 투자를 통해서 일부 위험 감소가 가능하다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위험 감소라는 게 이제 여기서 뭘 얘기하냐면, 예를 들면 1을 투자해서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결과가 나올 수 있죠. 그 결과가 뭐 2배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0.5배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결과를 이제 확률적으로 이렇게 분포도를 그릴 수 있었고요. 근데 위험을 감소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위험을 감소시켜서 이 발생할 수 있는 범위를 축소한다는 거예요. 발생 가능 범위를 축소시켜서 좀 더 예측 가능한 형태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위험을 감소하는 행위를 통해서 좀 더 예측 가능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된다. 그 2부까지의 결론에 한계점이 있었죠. 한계점이 뭐였냐면 각 종목의 가격 변동이 독립적으로 발생한다고 가정을 했었죠. 근데 이 가정이 이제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얘기 드리면서 2부를 마무리했었고요. 그래서 이번 3부에서는 복수 종목에 투자하긴 하는데 연동된 복수 종목에 투자할 때를 가정하고 확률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연동된 두 개의 종목에 절반씩 투자하는 거죠. 그리고 연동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 번째 형태가 한 종목이 오르면 다른 종목이 같이 오르고, 한 종목이 내리면 다른 종목이 같이 내리는 경우죠. 이거를 이제 같이 등락이라고 표현하기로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반대로 등락이 있어요. 그래서 한 종목이 오르면 다른 종목은 내리고, 한 종목이 내리면 다른 종목이 오르는 형태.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등락하는 경우죠. 이 두 가지 연동 형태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어떤 투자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2부에 했던 거랑 구성이 같은데 잘 살펴보시면 움직일 때마다 슬라이더 바가 위아래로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두 종목은 같은 뮤랑 같은 경향성이랑 같은 변동성을 갖는다는 일종의 조건이 붙어 있는 거예요. 같은 경향성과 같은 변동성을 가질 때 두 종목이 같이 등락한다면 어떻게 될지, 혹은 반대로 등락한다면 어떻게 될지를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같이 등락할 때 먼저 보시면 단일 종목을 투자할 때랑 결과가 똑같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인 게 두 개의 각각의 종목에 0.5씩 투자했을 때랑 그 두 종목 중 하나의 한 종목에 1을 투자했을 때랑 결과가 똑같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해서 같이 등락하는 경우에 계산하지 않아도 그냥 단일 종목을 투자했을 때랑 결과가 똑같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척 간단하죠. 같이 등락하는 경우에는. 반대로 등락하는 경우가 좀 살펴볼 만한 내용이 있죠. 그래서 반대로 등락하는 경우를 보시면, 일단 반대로 등락한 결과를 보시면 각 종목의 편차도 여전히 넓죠. 근데 반대로 등록한 것들을 합산해서 결과를 도출하면 그럼 이런 식으로 결과의 분포가 무척 좁은 범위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2부에서 했었던 독립적인 확률 발생의 결과보다 훨씬 분포가 좁죠. 그러니까 우리가 위험을 최적으로 감소했을 때 결과가 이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종목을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운용할 때 최적의 결과는 이 정도 분포를 가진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정말로 반대로 등락하는 종목이 두 개가 존재한다면 두 종목에 투자를 해서 훨씬 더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이런 거예요. 경향성이 예를 들면 0.2다 라고 가정하면 경향성이 0.2인 주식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할 걸로 기대된 주식들 중에 반대로 등락하는 게 있다면 그 각각에 투자를 하면 결론적으로 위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각 종목의 분포는 여전히 넓죠. 근데 결과로 우리가 두 종목을 섞어서 얻은 결과는 분포가 무척 좁죠.
그리고 기대값은 1.12가 되었죠. 수익률이 20% 정도 됐다는 거죠. 경향성이 0.2고 변동성이 0.4인 단일 종목에 투자했을 때 결과가 엄청나게 편차가 크죠. 두 종목이 서로 어느 정도 반대로 움직인다는 걸 우리가 안다면 이런 식으로 예측 가능하면서도 기대값에 가까운 결과를 1년마다 기대값에 가까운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어느 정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 나타나는 결과의 범위가 어느 정도 벌어져 있긴 하지만 단일 종목에 투자할 때보다 훨씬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부에서 최종적으로 얘기 드리는 거는 최악의 분산 투자와 최선의 분산 투자 결과를 각각 보여드린 거죠. 그래서 연동된 분산 투자의 효과를 이제 결론적으로 낼 수 있게 됐는데, 같이 등락하는 경우에 분산 투자를 해도 아무런 효과가 없죠. 그냥 단일 종목 투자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최악의 분산 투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반대로 등락하는 경우에 분산 투자를 한다면 우리가 최적의 분산 투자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최적 헤지 결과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거를 현실에서 적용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이런 경우를 찾기가 어렵고 추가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케이스고, 우리가 이상적인 케이스에 가깝도록 여러 가지 다양한 종목들을 섞어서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결론은 이상적인 상황에 가깝게 만들기 위해서 작은 펀드를 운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펀드를 운영하셔야 된다라는 거. 작은 펀드를 추천드리고요. 이게 현실적인 거죠. 펀드를 운영하는 게. 제가 예전에 보여드린 자료 중에 이제 국장 분석을 하면서 그때 이제 결론을 여기서 끌어오자면, 국장을 기준으로 10개에서 20개 종목들에 이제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분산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섹터를 고루고루 분산 투자해야 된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식료품에도 투자하고 제조업에도 투자하고 뭐 반도체에도 투자하고 조선에도 투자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섹터들의 앞으로 유망해 보이는 종목들을 10개에서 20개 정도 선정을 해서 보유기간을 한 3개월 정도로 갖고 3개월 후에 펀드를 처분한다고, 이 펀드를 환매한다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한 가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평가 기준은 지수 대비 상대 수익률이라는 거예요.
내가 코스피 혹은 코스닥 지수 ETF보다 결과를 더 잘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내 능력이 인정을 받는 거니까. 그래서 설령 지수 대비로 해서 상대 수익률이 낮게 나왔더라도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게, 하나는 어떻게 종목을 더 운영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 어떤 종목을 투여했으면 더 결과가 좋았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로 이게 단기간의 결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대 수익률이 낮게 나왔더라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개월 단위로 끊어서 사고 팔고 하더라도 이거를 여러 개를 세트로 만들 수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이번 달 거, 다음 달 거, 다다음 달 거 이렇게 풍차 돌리기 식으로 세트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면서 이 누적된 결과가 결론적으로 지수 대비로 훌륭했는가 라는 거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내가 지수보다 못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지수보다 더 잘했다는 거를 확인받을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우리가 개인 투자자라도 위험을 최소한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배경 지식을 적용해서 시장을 이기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